아이고, 감독분들이 잘 만들어. 오늘도 방에 갇혀있습니다. 노트북 한 대와 함께. 근데 저 가방 뭐냐? 가방을 안 빼고 왔네, 노트북 가방. 오, 먹으라고 이렇게 떡볶이도 있어. 오, 감사합니다. 근데 안 찔리네? 오, 찔렸다. 와. 자, 그럼 떡볶이 먹고 힘냈으니까 일단 방탈출 시작해봅시다. 맛있어. 일단은 요거 있고요. 자물쇠가 하나에 두 개가 있습니다. 딱 봐도 수상해 보이는 요 랜턴 끼면, 오! 이거 그 블루 라이트 그건가? UV light. 이거 위에 비치면, 이거 역광 때문에 떡볶이에 비치면, 이걸 벽 거울에 비치면, 이걸 벽에 비치면 뭐 안 보이는데? 어? 고양이, 산불 이런 거 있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고 일단 아무것도 찾아봅시다. 여기도 있고. 살려줘. 이거 뭔가 오늘 무서운 걸 것 같은데? 뭐야. 여기 있다는 건 뭐 숨겨진 단서를 찾아라 뭐 이런 의미잖아요. 저 밖에는 식물이 있는데? 저 밖에 무슨 단서가 있는지 확인해 봅시다. 저 노트북은 일단 나중에 키는 것 같아. 저쪽에 문이 열려 있는데 이 창문을 열어서 가려고 해도 식물들 때문에 지나갈 수가 없어요. 여기는 완전히 막혀있고, 이런데 이런 건 있고, 이 종이는 뭐지? 이것도 비추는 거 있나? 없어. 이 뒤에, 얘도 뒤에 없고. 그러면 떡볶이 맛있다 이거. 떡볶이 먹었습니다. 일단 불을 켜볼까? 아, 이거 화장실 불이구나. 불 켰어요. 일단 이 노트북 한번 먼저 열어봐야 될 것 같은데. 가져라, 가져라, 가져라. 오케이, 됐어.
됐습니다. 뭐지? 오케이, 됐어요. 암호? 뭐지? 암호는 모르니까 다음에 하고, 이제 뭔가 좀 이거 그때처럼 000 아니에요? 000 000 000 000 0. 어? 000 이네. 이거 이 자물쇠 나오면 다 000이네. 이 자물쇠 나오면 그냥 다 000이네. 아, 풀려야 안 돼. 왜 안 풀리지? 이 자물쇠 때문에 안 풀린 것 같아. 이 자물쇠 일단 열쇠를 찾아야 돼. 근데 이 고양이 산불 이거 뭐지? 근데 이 고양이 산불의 의미가 도대체 뭔지 모르겠네. 고양이 고, 양산, 고산, 양물, 이불? 오, 이불? 이불 이런 데 뒤져봐야 돼. 이불 뭐 이런 데. 오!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키. 키. 이 키가 있는데, 이 키가 그냥 다 딸려왔는데? 이것도 한번 비춰보고. 자물쇠는 솔직히 뭐 없겠지? 없고요. 일단 UV 랜턴 여기다 놔두고 이 친구 열어봅시다. 아이고, 카메라를 세워야 되는데 제가 지금 핸드폰으로 찍고 있어서. 맞죠. 잠깐만요. 이 열쇠가 여러 개가 달려있는데 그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여기도 안 되고. 일단 열쇠 최대한 살펴볼게요. 제일 작은 거 되려나? 왜 안 되지? 잘 안 되는데요? 와, 이거 어렵게 되는데 일이. 아닌가? 잠깐만요. 이게 왜 안 열릴까요? 일단 쓴 열쇠가 있고, 일단 쓴, 이건가? 오케이, 열렸어요. 열렸어, 열렸어. 일단 이 친구 먼저 뽑아보고, 이 친구 먼저 자물쇠 뽑아줄게요.
그 다음에 이 친구 자물쇠는 풀어줄게요. 자, 이제 열려보겠습니다. 자, 이제 상자를 열어볼게요. 왜 이것도 열어야 되는구나. 이거 뭐야? 이걸 UV 랜턴으로 비춰보는 거야. 이거 무슨 종이가 있는데 아무것도 안 써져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UV 랜턴으로 비춰보는 거야. 그렇지, 뭐니? 214 느낌표 D% H 이거 뭐냐 이거. 시옷같이 생긴 거? 이건 뭐야? 근데 골뱅이 같은데. 노트북? 잠깐만요. 이게 노트북 비번인 것 같아요. 아까 뭐였지? 2, 2, 1, 4, 맞나? 4. 그리고 아까 대문자였으니까 캡스락 켜고 D Shift 맞나? 잘 입력했나? 오케이, 됐어요. 그리고 H 이거 6, 아 6이가 아니라 Shift 6 Shift. 아, 누르기 힘들어. 2. 아. 잠깐만요. 이게 왜 이렇게 됐지? 그 다음에 아, 저거 어떻게, 이 어떻게 한 손으로 카메라, 카메라로 하면 되는구나. 응? 뭐지? 왜? 잠깐만요. 아무 힌트 그딴 거 없어. 일단은 아까 그걸 다시 입력해 볼게요. 214. 아, 이거 너무 어려울 것 같아, 오늘 탈출. 일단은 입력하고, 자, 이렇게 입력했는데요. 214 D% H C O 골뱅이 해보겠습니다. 와, 됐다. Experiment K, experiment가 그 경험? 아, 그건 experience고, experiment는 실험, 실험 K 뭐 이런 거 같은데. 밖에 저를 가둬둔 분이 얘기를 하고 계셔요. 이게 실험, 이렇게 뭔가 나왔어요. 실험 0일차, 실험체들의 피부가 괴사하기 시작했다. 실험체들은 목탁 소리, 칠판 때리는 소리를 들으면 격렬하게 반응한다. 그 외 이상사항은 없다. 뭐 이게 생체 실험이던 건가 봐요. 실험 1일차, 연구원이 실험체에 감염되었다. 좀비 실험이네. 아, 진짜 나 진짜 싫어하는데. 좀비 귀신 이런 거 진짜 싫거든요. 이로써 좀비화가 완전히 완료된 실험체들이 사람을 공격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연구원이 감염됐대요. 그 외 이상무. 감염된 연구원이 나인가?
실험 2일차 실험체들에게 먹이를 주지 않아 보았다. 실험체들은 서로를 물어뜯고 자신의 몸을 먹으며 뱉었다. 아우, 잔인하다 진짜. 소름 끼쳐. 3시간 후 먹이를 주니 동료를 죽인 모습. 이 지가 막 굶었는데 지금 주니까 막 지가 먼저 먹으려고 동료를 죽이는 모습이 보였나봐요. 그 외에는 이상무. 그럼 실험 3일차 가봅시다. 실험 3일차 백신을 개발했대요. 실험체들은 주사바늘처럼 뾰족한 것을 보면 얌전해지고 그걸 찔리면 즐거워한대요. 덕분에 쉽게 백신을 투약했는데 3시간 후 효과가 나타났다. 인간이 된 좀비는 철창 사이로 빠져나왔다. 위험할 수 있는 장본과 실험체 방탈출 대전. 헉! 잠깐만, 내가 실험체였는데 나한테 백신을 투약해서 내가 인간이 된 거야. 그래서 내가 여기 위험하니까 내가 여기 격리된 거야. 내가 혹시 좀비화가 됐을 수도 있어. 아니, 나는 테마가 좀비인 것도 무서운데 내가 좀비라는 게 훨씬 무섭네. 이게. 방을 격리시켰대. 요게 마지막 거니까 뭔가 중요한 건. 오, 있어. 뭐가 있어. 실험 4일차. 제기랄. 좀비들이 뚫린 천장과 벌어진 창살을 통해 빠져나왔다. 실험체 00-14 방탈출 대상은 계속 방에 격리 조치시킨다. 좀비화된 모든 생명체를 지하 창고에 모아두었다. 3주 폭발시킬 예정이다. 이게 실험이 잘못돼서 얘를 좀비들을 다 지하 창고에 가둬놓고 폭발시켜서 죽이려는 계획인 것 같은데 3주 후 폭발시킬 예정이고 0014 격리실의 비번은 EFCAEXJTW인데 이 대문자랑 소문자랑 번갈아서 있거든요. 생존자를 위해서 힌트를 주겠대요. 이 사람이 착한 분이네. Escape는 519193311 뭐야 이게? Escape는 51931165. 아, 이게 대문자면 이게 봐봐요. 소문자잖아요. 소문자는 E가 다섯 번째 글자. S는 첫 번째 아닌데? S는 19번째 글자. C는 세 번째. 이건 1은 11번째 아니고 1이 번째. 얘는 16번째. E는 다섯 번째. 그리고 이 대문자니까 같은 걸 한 번 더 반복해 주는 거예요. 하, 이거 어렵겠다. 시작해봅시다. 일단은 제대로 놀아봅시다. E는 요거를 더 작성을 할 수가 있네. E는 5, 5 E, A, B, C, D, E, F 6 소문자, 그리고 C는 소문자, A는 대문자, E도 대문자, X 26번째 글자 X, Y, G니까 24. 근데 이 X가 소문자니까 그냥 23번만 써주고 A, B, C, D, E, F, G, H, I, J. J는 10번째예요. 그래서 얘는 소문자니까 1, 0 써주고 T, W, T, W, T, W, T가 몇 번째지? A, B, C, D, E, F, G, H, I, J, K, L, M, K, L, M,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이거 잠깐만요. T가 몇 번이었지? 이거 검색하면 되지. 나 이거는 잘 몰라요, 제가. 그냥 T 검색하면 되지. T. 아, 인터넷 연결이 없대요. 망했다. Experience. J까지는 알겠는데 일단 W 먼저 해보고 A, B, C, D, E, V, W, X. 아까 X가 24였으니까 23. 23 이 소문자니까 2, 3. 그리고 여기에 뭔가를 해야 되는데 A, B, C, D, E, F, G, H, I, J, K, L, M, N. 아, 잠깐만요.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딱 20번째 글자네. S, T, U, V, W, X, Y, Z. 오케이. 근데 얘가 그 대문자니까 두 번. 2020이었네요. 맞는 건가? 요게 맞다면, 근데 이 B번 나왔는데 어디로 탈출하는 건지 모르겠어. 근데 이거 어떻게 하지? 일단 답은 나왔는데 이거 어떡하지? 일단 답 모르니까 일단 순대 좀 더 먹자. 맛있네. <laughs> 야, 이 집 잘한다. 와, 좀비 때문에 무서운, 떡볶이 때문에 무서움이 싹 가라앉았어. 이게 언제 쓴 거지? 급조했네, 급조했어. 어쨌든 4일차는 오늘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밖에 아직 좀비들이 지하 감옥에 가둬지고 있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생존자가 내가 딱 그 좀비들은 지능이 낮으니까 그걸 좀비들은 딱 모르는 아무도, 아니 그 사람도 모를 수도 있지. 그 사람한테 비밀번호를 적어주면 그 사람이 문 열어주는 거 아니야? 해보자. 예감이 딱 맞는데? 이 빈 종이가 있을 리가 없었어. 빈 종이가 있는 이유는 바로 이 최종 탈출을 위한 종이였어, 이게. 일단 받아 적어봅시다. 받아 적어봅시다. 받아 적어봅시다. 자, 시작해봅시다. 5, 5, 6, 3, 1, 1, 5, 5, 2, 4, 1, 0, 2, 0, 2, 0, 2, 3. 오케이, 이건 것 같은데? 네가 나의 탈출을 도와줄 수 있겠니? 제발. 자, 이거 이겁니다. 이렇게 했어요. 가자. 뭐 안 들어가. 갑니다. 받으세요. 어! 어! 열어주세요. 된 거예요? 된 거예요? 나가면 돼요? 나가면 돼요? 네? 네. 예? 네. 네. 문 앞에서 빨리 계시고요. 아, 요거를 돌려 나가는 거구나. 좀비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밖에 감독분들이 있으니까 이제 저는 초상권 보호를 위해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어후. 와, 진짜 소름 돋았다.